쟤는 너 당뇨 있지 않아?
헤, 이 친구야, 아직도 몰라? 당뇨 있어도 먹을 수 있는 과일이 무려 세 가지나 있는 거 말이야. 궁금하지? 이 영상 꼭 끝까지 봐.
당뇨 환자가 자신도 모르게 혈당 잡은 먹어도 되는 과일 세 가지는? 혈당 걱정 없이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기적의 과일이 있다고요. 혈당을 낮추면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비밀, 하트 두 번 누르고 알아가세요. 첫째, 아삭한 사과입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줍니다. 두 번째, 빨간 토마토입니다. 혈당지수 자체가 낮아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하며 활력에도 좋아요. 세 번째, 시큼한 베리류입니다. 특히 블루베리와 딸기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안토시아닌이 가득가득합니다. 여러분은 혈당 관리 중 어떤 과일들을 맛있게 즐기고 계신가요?